여기가 이제 분만실 겸 육아실이었는데 아이바오랑 쌍둥이가 여기서 생활을 하다가 이제 방을 교체를 했습니다.
아, 방을 바꿨구나.
그래서 푸바오가 이쪽으로 이동을 했어요. 비행기를 타고 가야 되니까 좁은 공간으로 이동할 수 있게 일단 훈련을 하는 과정도 필요하고.
아, 좁은 공간에 대한 적응을 해야 되는구나. 비행기 타야 되니까.
아이고,
마사지 타임이야?
잘 잤어? 응? 잘 잤어?
이젠 저기다 갖다 대, 긁어달라고.
아이, 좋아 좋아.
알아, 다 알고.
아, 시원해. 우리 곰손녀,
곰손녀.
첫째 곰손녀 푸바오.
아, 애틋해.
너무 고맙지 우리 푸바오. 아유, 시원해. 어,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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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이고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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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이고 좋아. 됐다 그만. 겨드랑이 간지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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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간지러 간지러 간지러.
응. 더 해달래.
시원하겠죠. 누가 저길 긁어주겠어요.
들어 누우셨어요 아예?
진짜.
<laughs> 정말. 아이 좋아.
되게 금슬 좋은 부부 같아.
푸바오.
저렇게 보면.
푸바오. 시간이 엄청 빨라.
자기 운명을 아는지 모르는지.
그지? 어이?
아, 이별 준비는 너무 슬퍼.
푸바오야. 나중에 갈 때, 응? 시간이 많이 안 걸려서 다행이야.
그건 진짜 다행이야.
비행기 타는 시간은 한 3시간 반만 타면 돼. 그래서 크게 걱정 안 해도 돼. 금방 갈 거야. 응? 에이. <laughs> 비행기에 할아버지 같이 탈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. 알았지?
그런 거 생각하면 프랑스에 있는 애들 얼마나 괴로울까.
너무 장시간이야.
비행기 오래 타잖아.
응.
응.
아침에 줄 대나무를 고르고 있는데요. 아무래도 푸바오가 지금 내실 생활을 하고 있다 보니까 더 좋은 거는 푸바오한테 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
잎이 엄청 기름져.
왜 이래? 맛을 느낀 거야?
이거 맛있어?
미미 나오네.
나 일부러 좋은 거 골라왔다, 푸바오.
입에 딱 맞나 봐.
너무 맛있나 봐.
제일 좋은 거 골라왔어. 아빠랑 엄마 거보다 훨씬 좋은 거 골라왔어. 비밀이야.
아이고, 특식이다.
우리 갑자기 맛있는 거 먹으면 순간 정지되잖아.
진짜 맛있나 보다.
정말 이런 맛이라고? 뭐 이런 표정.
되게 감동받았어, 지금.
아니, 근데 지금 이렇게 잘 먹는데 중국에 갔어요.
어.
다를 거 아니에요, 대나무 맛이.
대나무 맛이.
저 다르겠죠?
그거 어떡해요? 아니, 사람이야 뭐 고추장이라도 싸간다면 어떻게 좀 되겠지만 <laughs> 대나무는 주식인데.
<laughs> 그니까요.
아, 왜 우리도 해외 가면 물갈이 하는데
그치.
그니까요.
중국 가서 대나무 갈이를 하면 어떡합니까?
땅도 다르고.
우리 뚠빵이는 일단은 다행인 게 먹는 거 자체를 좋아하니까요.
먹성이 좋으니까.
네, 그리고 제가 알기로 우리나라에는 한 13가지 정도의 대나무가 자라고요.
예.
아,
중국에는 더 많이 26가지 정도 대나무가 자라는 거거든요.
아, 오히려 다채롭구나.
그러니까 더 다양하게 접할 수 있는 경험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메뉴가 많네.
종류가 많아서 다행이네.
아, 다행이네요. 아니, 근데 당연히 푸바오를 생각하면은 잘 지냈으면 좋겠지만 마음 한구석으로는 또 막 푸바오가 다 있고 너무 잘 지내면 조금 서운할 것 같기도 해요. 뭐 한국에는 저 같은 팬분들도 이제 많으시니까.
우리를 잊고 이렇게 행복하게 지내는 게 또 우리가 바라는 거기도 한데
그죠, 어떻게 보면.
<laughs> 맞아요.
한편으로는 또 서운한 거야.
<laughs> 맞아요.
예.
예.
<laughs> 모순적인 마음이죠.
아니, 근데 왜 사람도 든 자리는 몰라도 난 자리는 안다고. 이게 빈자리가 얼마나 클 거예요.
푸바오도 푸바오지만 저는 송바오 걱정이 좀 되는 게 우리의 상실감에 몇 갑절은 될 거 아니에요.
그럼.
같이 매일 있던 친구인데
일상이었을 텐데 또.
이 사육사 일을 지금 하신 지가 얼마나 되셨죠?
20년 됐습니다. 네. <laughs>
아니, 근데 20년 생활하시면서 이런 존재가 없죠. 그쵸?
특별한 존재가 된 거는 이제 부정할 수가 없는 것 같기는 합니다.
그러니까. 그럼 어떻게 좀 푸바오랑 비슷한 사례로 함께 보내다가 해외로 간 경우가 있었나요?
아니요. 해외로 보낸 적은 저는 처음인 것 같아요. 네.
처음이구나.
아, 진짜 저도 송바오님이 걱정이 되네요. 아니, 진짜 많이 허전하실 것 같아요, 진짜.
아니, 그 격리 전에 좀 이렇게 외출할 수 있는 기회가 좀 있었죠? 푸바오하고.
네네네, 맞아요.
네.
그래서 격리 전에 4일 정도는 오롯이 푸바오만 여러분들하고 만날 수 있는 그런 외출했던 시간이 있으니까요.
맞아요.
그때 또 푸바오 계속 보실 수 있고 저도 푸바오에 집중할 수 있고 그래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아.